이거 풀기 전에 이거는 시험지에 나오면 교과 과정에서 안 배우는 거라 교과서에도 이제 문제가 없는 학교도 많으니까 이거 풀기 전에 선생님하고 복습 한번 하자. 그냥 대답만 하면 돼. 알겠지? 이 단원이 무슨 단원이야? 이항 정리 단원이지. 그러면 전개식을 처음 쓸 때 여러분들 뭐부터 썼어요? NC0. 여기에서 뒤에 생략된 건 뭐야? A의 n제곱. 그러니까 독립시행하고 이항정리 순서를 반대로 배웠어. A의 n제곱부터 나오고 B의 0제곱, 그 다음에 NC1, A의 n-1제곱, B는 1제곱. 이렇게 해갖고 NC, N, A의 0제곱, B의 n제곱까지 쭉 전개된다. 이게 이항 정리지? 맞죠? 이항 정리지? 요거를 같이 콜라보해서 쓰는 문제예요. 이건 잘 생각하고. 왜냐면 이런 거는 성질 배운 적이 없잖아. 4의 x제곱의 기대값은. 그지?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요거 한번 해볼게. 얘 이항분포 5,3분의 1을 따르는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변수 x에 대해서 이 평균을 구하려면 시그마로 쓰자. 여기에 다른 확률 진행함수하고 다르게 x라고 쓸 거야. 왜냐면 이거 봐봐. 선생님 설명을 다 자세하게 해야지. 여기 확률분포표를 이렇게 그릴 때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변수 x는 이거 몇 번 시도했어요? 5번 중에 무언가가 성공할 확률이 3분의 1이지. 그럼 5번 중에 0번 성공하거나 1번 성공하거나 2번 성공하거나 3번 성공하거나 4번 성공하거나 5번 성공하거나 이렇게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변수 이렇게 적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x에 적히는 값이 고지곧대로 0부터 n까지야. 그러니까 얘를 i라고 안 쓰고 그냥 x라고 써버리는 거야. 어차피 똑같은 x니까. x가 0일 때부터 n일 때까지인데 이 n이 얼마야 지금? 5일 때까지인데 쌤이 뭐라 그랬냐면 어떤 변수의 평균은 그 변수에다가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하는 거라 그랬지. 그러면 4의 x제곱의 평균은 4의 x제곱에다가 확률을 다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게 개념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러면, 표가 이렇게 그려졌다 그러면 4의 x제곱은 4의 0제곱, 4의 1제곱, 4의 2제곱, 4의 세제곱, 4의 4제곱, 4의 5제곱 이렇게 표가 다시 그려지지. 그러면 확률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니까 이렇게 곱해서 다 더해야 4의 x제곱의 평균이 된다고. 근데 이 확률은 안 변한다고 얘기했지? 그러면 이 확률 질량함수를 한번 써볼게. 얘를. X가 0일 때부터 5일 때까지 4의 x제곱. 이거 보면서 몇 번 중에? 몇 번 중에? 5번 중에 몇 번 성공했다? X번 성공했다가 확률 질량함수야. X번 성공했다. 성공 확률은 뭐예요?
3분의 1은 몇 번? X번 일어나고 실패할 확률 3분의 1은 몇 번 일어났다? 5-x번 일어났다. 자, 좀 기다리자. 이제 머릿속으로 상황을 정리하게. 아, 이게 평균을 구하는 거지. 아, 이제 상황을 정리하게끔 조금 기다리고. 이게 정리가 됐어? 내용이? 내용이 정리가 됐어? 그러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이렇게 잘 봐. 쓰지 마. 너네 머릿속에 다 있어. 선생님, 이게 NC0, A의 N제곱, B의 0제곱부터 NC, N, A의 0제곱, B의 N제곱까지 간다 그랬어요. 그러면 요것도 시그마로 나타내면 R로 쓸게. R이 0부터 N까지. 자, 여기다가 1번 한번 써봐. 시작. NC, R, A의 N-R, B의 뭐야? R. 그럼 요 표현이 보이면 야, 이건 이항정리의 전개식이구나. 다 더해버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외웠던 거 수능부 친구들은 이게 이항정리의 일반항. 얘를 더해버리면 전개식. 그럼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여기 3분의 1의 x제곱하고 4x제곱하고 지수법칙에서 하나로 딱 묶어버릴 거예요. 여기도 x고 여기도 x니까. 한번 묶어볼게. X가 0일 때부터 5일 때까지 5cx부터 쓰고 얘네 둘이 곱하면 3분의 4의 x제곱 3분의 2의 5-x제곱 이렇게 계산이 되어지지? 이거 4x제곱 곱하기 3분의 x제곱 하면, 그지? 그러면 이 식이 이거랑 패턴이 똑같잖아. 그럼 이항정리의 전개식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A 역할을 하는 게 누구야? 여기서 3분의 2 더하기 B 역할을 하는 게 누구야? 3분의 4에 몇 제곱 전개한 거야? 그러니 얘 평균은 32가 된다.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는 2니까 2의 5제곱. 그래서 이건 숙제할 때 없었지. 근데 안 내줬으니까. 꼭 연습하세요. 이거는 이해 갔다 그래도 다시 혼자 풀면은 생각이 안 나는 애들이 많아. 이거 연습해놔. 혹시 모르니까. 시험에는 나온 적 몇 번 있으니까 우리 여기 의정부 학교에서 또 그러면 하나 더 있으면 좋겠는데 없네 이제. 다 이해는 했다고 본다. 자, 아, 여기 또 나왔다. 한 번 더 해보자. 9x제곱. 서로 다른 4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수 중 짝수의 개수가 x이면 강인이는 9의 x제곱의 상금을 받고 소희는 100x제곱원의 상금을 받기로 하였다. 강인이가 소희가 받는 상금의 기대값은 차는, 자, 일단 두 번째 줄에 요 x 동그라미 치고 이 확률변수 x가 어떤 분포를 따르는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다시 처음부터 읽어야 돼. 주사위 4개를 동시에 던졌어. 그러면 이 4개의 주사위 다 독립시행이야. 4개가. 나온 눈의 수 중 짝수의 개수가 x이면 그랬으니까 4개 중에 짝수가 나온 주사위의 개수가 x예요. 그러면 이항분포야. 몇 번 했다 해서 보는 거야? 4번. 그러면 주사위 한 개가 뭐가 나오면 성공이에요? 짝수가 나오면 성공이지. 한 개가? 짝수가 나오면 성공이지. 그럼 P가 뭔 거야? 2분의 1, 6분의 3이니까 2분의 1. 이걸 따르는 확률 변수가 x야. 4개 중에 x개가 짝수가 나왔다. 그러면 한 개가 짝수 나온 확률은 2분의 1. 정리해놨지? 거기에 대해서 강의는 같은 변수 x인데 9x제곱의 상금을 받지. 그러면 강의가 받는 상급의 기대값, 기대값이 평균이죠? 그러면 2 가로 열고 뭡니까? 9에 x제곱도 구하고, 소희는 100x제곱원의 상금을 받으니까 저 확률변수 x에 대해서 100x제곱원의 기대값. 누가 큰지는 아직 모르지. 차를 구하랬으니까 각각 구할 거예요. 그럼 요거 구하는 거 아까 좀 전에 해봤으니까 다시 연습할게. 시그마로 쓰면서 요거. 자, 시그마 평균은 이렇다. X 이항분포에서만 변수가 똑같이 x야. 다른 확률분포는 i라고 써야 돼요. X가 0일 때부터 뭐일 때까지? 옳지, 4일 때까지. 9의 x제곱이랑 이번에는 확률지향함수를 직접 바로 한번 써보자. 요 이항분포의 확률지향함수. 4개 중에 4C 몇 개 나왔다? X개 나왔다. 뒤에 확률이 P가 얼마입니까? 2분의 1. 근데 그냥 우리는 2분의 1의 4제곱이라고 안 쓰고 선생님이 따로 쓸 거예요. 왜냐면 이따가 이항 정리로 합칠 거니까. 2분의 1 X개 나오고 또 Q 2분의 1은 몇 개 나왔다? 4-x개 나왔다. 여기서만은 2분의 1의 4제곱이라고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서 뭐 했어? 9x제곱하고 2분의 1 x제곱하고 지수법칙했어. 시그마 x가 0일 때부터 4일 때까지 4cx 2분의 9의 x제곱 2분의 1의 4-x제곱. 자, 이거는 이항정리의 전개식. A, 누가 A인 거예요? 이항정리에서 연습했던데 2분의 1이 A지? 2분의 1 더하기 B가 상관은 없지만 연습하는 거야. 그 이항정리하고 이 독립시행하고 좀 구분해서 외워놓은 것도 도움이 돼. 나중에 다 같이 공부할 때는. 아, 이건 이항정리, 이건 이항분포. 2분의 9에 몇 제곱 전개한 거야? 옳지. 그러면 2분의 10이 5니까 그냥 5에 너무 크니까 5의 4제곱이라고 일단 써놓고 625는 나중에 계산하면 되니까, 그치? 요게 평균. 자, 이거는 기대값의 성질. 이게 2차든 3차든 다 성립하는 거야. 100 곱하기 x제곱의 평균 하면 돼요. 그러면 요 제곱의 평균은 분산 더하기 평균의 제곱. 분산 NPQ. 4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하면 분산은 1 더하기 평균 NP 2의 제곱 4. 그래서 100 곱하기 5 하니까 500. 누가 더 커? 625가 더 크지? 그럼 차를 구했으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되고 125. 이제 연습이 됐을 것 같아. 이건 이제 얼마에 x제곱의 평균 구하라. 혹은 더 어렵게 내서 로그가 등장하든, 로그까지는 안 내겠지만 뭐가 등장하든 평균 구하라 그러면 걔에 대응하는 확률을 곱해서 막 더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이항정리로 변하는 경우가 독립시행에서는, 이항분포에서는 흔하다. 여기 잠깐만. 자, 한 번 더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좀 쉬면 되겠다. 한 번 더 해보자. 여기 또 연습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도 한 번 더 이제 좀 더 어렵지만 사건 A가 한 번의 시행에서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N회의 독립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확률변수 X라 하자. 그러면 이런 확률변수 X는 이항분포다. 독립시행에서 N, P 아무것도 안 알려준 거지. N, P. 평균이 80이고 분산이 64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균하고 분산 이항분포 알려주면 Q 구하라는 거예요. NP가 80이고 NPQ가 64니까 Q는 80분의 64, 10분의 8, 5분의 4 이렇게 구해놓고 바로 P로 가고 N, 5분의 1이구나. P로 이렇게 가고 이제 이거 해석하기, 야 이거는 뭐의 평균이니? 그러면 5의 x제곱의 평균 구하는 거지? 5의 R, x가 r로 바뀐 것 뿐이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연습해보자. 이제 시그마 x로 할게. 그냥 x가 0일 때부터 n은 안 알려줬으니까요. n까지, n일 때까지 n 구하자. N 구해놓아야지. 미쳤어. 평균이 80이니까 n이 얼마입니까? 니들이 낫다. 400. 그러면 400까지 5의 x제곱 곱하기 확률 질량함수 바로 쓰기. 400번 중에 x번 성공했다. 성공할 확률은 5분의 1이니까 5분의 1의 x제곱 q 5분의 4는 400-x제곱. 지수법칙하기. 이제 뭐 지금은 여러 번 해서 외워질 수도 있는데 나중에 까먹어. 그냥 이 과정이 중요해. 그럼 얘는 없어졌네? 5의 x제곱이랑 5분의 1의 x제곱 하면 1의 x제곱이니까 없어졌네. 그러면 여기 5분의 4에 뭐만 있어? 400 빼기 x제곱이 있지. 근데 사실 1의 x제곱이 있는 거죠, 같이? 1의 x제곱도 생략하지 말고 써보세요. 그러면 무엇의 이항정리의 식이냐면 가로 열고 A 역할을 누가 해?
B가 누구야? 이거의 무슨 제곱이야? 400제곱이니까 객관식이겠지. 5분의 뭐에? 9의 몇 제곱이다. 너무 잘했어. 쉬는 시간.